구독, 좋아요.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당신의 건강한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이렇게 음식을 정성스럽게 오랫동안 하셨고 어려서부터 또 종갓집이니까 뭐 수많은 음식 만들, 예, 많이 보셨을 거고.
예. 구경을 많이 했어요. 종가라 이제 뭐 했냐면은 가을 날씨 좋은 거하고 늙은이 근력 좋은 거는 믿을 게 못 된다 그래가지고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가 나 스물네, 스물셋에 돌아가셨는데 그분들 생신잔치하고 우리 할아버지는 동네 유지니까 세 번 생일신잔치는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고 다 했는데 지금은 은평구가 갑을구로 돼 있으면서 이렇게 국회의원이 나오지만 그때는 은평구가 딱 삼 개동 사무소야.
음, 예, 어,
녹번동하고 신사동하고 합쳐서 녹신동 사무소, 불광동하고 대저동하고 합쳐서 대저동, 대광동 사무소, 그 다음에 수색동 사무소인데 그걸 걸어다니면서 손님을 다 청해요.
어, 어, 어,
어떤 놈은 조, 어떤 분은 조반 잡수라라, 점심 잡수라, 저녁에 약주 잡수라.
어,
약주 잡수실 적에는 동네 그 요리집에 그 저기 노래하시는 분들, 그분들까지 불러다가 모시면서 이렇게 오시라 불러가지고 잔치를 사, 사흘, 이틀 사흘씩 세 번을 해요.
어, 어,
근데 이분들이 음식하기 좋게 냉장고도 없은 시절인데 증조할머니 생신은 음력 시월 열나흘, 우리 할아버지 생신 시월 스물여섯, 예, 증조할아버지 생신은 섣달 열하루.
어. 냉장고 없어도 되는 때네. 아. 그때 그 음식들을 보시면서 그냥 일반 남자들 같으면은 뭐 그냥 그러려니 했을 텐데 그게 그렇게 관심이 많이 가셨던 모양이죠.
그런 거 하는 게 좋고 콩나물 시루에 물 주는 게 좋고 엄마가 누름적 붙일 적에 그 손 넣는 거 좋고 보는 거 좋고, 그리고 이제 제사 지내고 나면 제사도 좀 많겠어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종가니까 제사 지내고 나면 탕은 아버지가 꼭 잡숴.
음, 음,
오탕 올린 거는. 그리고 이제 탕국 끓일 때도 어떻게 보면 어른들이 잡수시면서 맛있네, 잘했네, 저거는 어떻게 굽네, 뭐 이러면서.
음, 음, 음,
그럴 때 그냥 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다 들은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가 겸상을 했으니까 식구가 밥 먹는 식구가 많으니까 반찬하는 게 저 이제 귀한 것도 증조 할아버지 상에 오니까 난 구경이라도 한 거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뭐라 하면 꼭 증조 할아버지 세 번 이상 먹으라고 밀어주시기 전에는 절대 젓갈질 하지 말라.
어, 예의, 예의.
그리고 증조 할아버지 노인네가 제일 늦게 세수하고 들으시는데 배고파도 참고 기다렸다 먹고 밥상머리에 앉아서 이렇게 젓갈 놓는 것도 할아버지가 젓갈 놓으시기 전에 안 넣고, 그 다음에 맨 나중에 밥그릇에 밥 조금 내서 물말이 하라고.
아, 어,
그래 이제 설거지하기 좋고 그렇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음, 마지막에 밥 먹을 때 소리 안 내고 싹싹 긁어서 먹을 때 그때 밥을 물에 말으니까 짭짤하니까 장아찌나 젓갈하고 먹는 거.
음, 음. 그렇죠. 어.
이런
그렇게 어려서 그 어른들한테 식사 예절부터 뭐 모- 모든 예절을 다 몸에 익히셨을 텐데 그 요즘 젊은 친구들 보면 좀 속상하지 않아요?
전혀 속상해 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어른들한테 찌들리면서 이렇게 배웠던 걸 애들한테 강요를 안 하고 보이지.
아, 아.
제사 지내는 것도 우리 아들은 뭐라 그러냐면 인터넷에 다 있어요. <laughs> 지방 모시고 충분히.
맞아요. 인터넷에 다 있어.
그래서 자기 사촌들은 뭐라, 우리 이렇게 연휴 때는 있잖니 여행 가자. 주문배에서 다 된다. <laughs> 뭐 그런 시절이니까 그렇게 가야죠.
맞아요. 음, 음.
난 뭐 애들 적부터 할아버지한테 아버지가 걱정되는 것도 다 보고 자랐으니까 면도 안 했다고 그러니까 그건 우리 시절이고 그건 니네 시절이고 전통이 그리우면 너희들 따져 배워라 이런 식이지.
어, 어. 네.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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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해. <laughs> 내가 하도 힘들었어서.
훌륭하십니다. 그 종갓집에서 그렇게 이제 음식을 어릴 때 보고 배우시고 또 직접 식당을 음식점을 한 이십여 년 하시고 뭔가 음식에 대한 좀 철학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생활이죠. 자세가. 재료 좋은 거, 제철, 그리고 어, 음식은 자기 가족들 먹는 것처럼 해서 팔아라.
재료 좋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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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남이 잘한다고 그래서 잘 된다고 그래서 유행 쫓아 하지 마라.
음, 음,
안 된다. 자기가 음식업을 하고 싶으면은 자기가 좋아했던 걸 먹으러 댕겨라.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음, 음,
그 중에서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걸 자기 가족들 먹이는 것처럼 해라.
음, 음, 음,
의사보다 앞서는 게 주방장이다.
음.
의사는 병나야 고치거든.
그렇죠.
근데 먹는 건 건강하고 직접 관계가 되잖아요.
음, 맞아요. 예.
요즘 그렇다고 영양제 안 잡수시면 안 됩니다. 며칠 전에도 신문에 났는데요.
아,
우리 그 성인병 예방으로 눈 나쁜 거는 오메가쓰리, 뭐든 뭐 루테인, 뭐는 뭐는 뭐 이렇게 쭉 나오듯이 음식을 자기네가 좋아하는 거 먹으면 아무래도 편식이 되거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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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영양적으로 부족하거든.
그렇죠.
그럴 때 영양제 먹어야죠.
음, 음.
예.
건강자산 삼성생명이 키워드립니다.
음.
그, 그렇게 이제 음식에 대한 어떤 생각도 있으시고 음식을 또 많이 드시고, 저는 사실 요즘 이 대학로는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음식점이 많잖아요. 너무 달아요, 모든 음식이. 그래서 참 먹기가 힘들어요. 왜 이렇게 달아졌죠?
어. 양념을 진짜를 못 쓰니까 <laughs> 그렇죠.
아, 그래요? 어.
원재료도 그런데다가. 그리고 달면은 일단 기분이 좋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학로는 그래도 연극인 예술인 아닙니까?
음.
예술인 하다 보면 배고픈 게 먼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기분 좋게 만들어야죠.
그래서 달아졌나?
그러니까 음, 그래서 달아진 것도 있고, 그리고 대학로는 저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그리고 바빴으니까 모처럼 몇 년에 한 번 나오면 이렇게 유행이 바뀌어가지고 있던 집이 없어지고.
<laughs> 어, 어. 맞아요. 그런 것도 많고. 예.
그치?
그렇게 음식을 좋아하시고 또 맛있게 드시는데 또 위암이 얼마 전에 있으셨잖아요. 저희 지금은 이제 많이 못 드시죠?
어, 뭐 칠 년 됐으니까요. 오 년 만에 완치 판정 받았고, 사월 이십칠일 날 내시경 대장하고 위하고 한 거 의사 그 면담했는데 깨끗하대요.
네. 음, 음. 네. 네. 아유, 다행입니다.
그러면서 위는 내년에 또 한 번 하시고 대장은 후년에 하시라고.
어. 음,
그리고 전립선 검사도 늙었으니까 받았죠.
음, 음,
그랬더니 사 밀리미터짜리가 두 개 있고 이 밀리미터짜리가 한 개 있는데 이건 수술보다도 노인네니까는 빨리 안 그러니까 권하고 싶지 않다고 육 개월 뒤에 에, 채혈이나 한번 해서 피검사나 하시자고 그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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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십니다.
음.
그래도 옛날처럼 많이는 못 드시죠? 아무래도.
이제 위가 사분의 일밖에 없으니까 많이 못 먹고 천천히 먹어야 되고, 천천히 먹으려니까 맛이 참 상당히 없었는데 또 그대로 오래 씹다 보니까 음식의 원재료에 맛이 침하고 섞여서 제대로 원재료 맛을 느끼더라.
예, 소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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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또 장점이 있을 수 있네요.
예, 예.
네.
그리고 많이 먹을 수가 없고, 옛날에는 배부르게 화가 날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면 배꼬리가 늘어날 정도로 막 우리 그 우리 송 대표가 제작한 아무도 못 말려, 우리 집 식구는 아무도 못 말려.
음, 음. 우리 집 식구 남아도 못 먹어요. 그거 할 때 우리 식당 많이 다녔어요.
어, 구십오 년대 아우 참 연극할 때 호강했어. 뭐 어떤 분들 그 송 대표하고 연극하면서 지방 공연 다녀보세요. 그때 우리가 팔 대 도시 쟁겼죠.
네, 네.
처음에 서울에서 이십 일 공연하고 먼저 간 데가 수원이고, 수원 다음에 인천이고, 인천 다음에 구미 갔고, 구미 다음에 이제 대구 갔고 대전 갔고 그리고 부, 아, 광주 갔다 불려갖고 나 하루 공연했죠.
예, 예, 예.
다른데. 그리고 부산 공연하고 마지막에 팔대도시 갔는데
부산, 예.
두피나 예? 로켓을 하나 가져와. 새로 만든 거니까 폐인이한테 보여줘야지. 예? 여보, 이 포금탄 어때? 근사하지? 어때? 새로 만든 로켓을 보면 당신도 깜짝 놀랄 거야. 잃어버린 청춘도 떠나간 사랑도 지는 해 노을도 파도치는 소리도 동트는 아침 햇살도 모두가 챙겨넣었지. 내가 만든 폭죽이 터지면 온 세상이 빛나네. 축제의 불꽃 타오르면 너무너무 황홀해.
갈 때마다 먹는 거하고 잠자는 거를 참
제작자가 괜찮았죠? 송승환.
호사스럽게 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배우 출신이라서 배우분들 편안하게 <laughs> 해드리려고.
음. 어, 그리고 그때 제일 많이 먹은 나이 잡순 형이 저보다 십 년 위인 김길호 형하고 김성옥 형이었는데 그분들하고 제일 밑에 그 뭐야, 그 애들은 뭐라 그러지, 무용수들을?
김길호 선생님, 김성옥 선생님. 네, 무용 같은, 네.
예, 걔들 스물 간 넘은 애들까지 뭐 다 해서 컴플레인 있는 걸 갖다가 다 해결해 주더라고.
네, 네.
맞상대를 해서. 그래서 음, 내가 그때 이제 송승환 씨 열네 살 때, 열다섯 살 때를 뭐 처음 보고 나서
그럼요. 예. <laughs> 그래도 그때 우리, 네, 재밌게 했어요.
구십오 년도에 본데 참, 어, 어.
우리 식구 나무도 못 말려 뮤지컬. 아, 너무너무 재밌게 공연했죠.
제가 하는 연극 라이어 라이어 꼭 해줘야 될 역이 있어.
라이어. 음,
홍석천이도 출세하고 의상 디자이너, 동성애자의 의상 디자이너를
음, 음. 이게 인기 스타가 되셨잖아요.
음.
씨에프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씨에프도 이것저것 다 나중에도 나도 열두 개를 했지만 걸레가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어.
그날 그러길래 오억을 부르는데 못해도 오 년은 갈 거 아니에요, 인기가. 거기서 오케이 하고. 평소에 나한테 잘하고 인간성이 괜찮은데 무대에서 개판치면 욕이 나와.
음. 그렇죠.
근데 암만 믿게 본 새끼도 있잖아. <laughs> 미안해 이거. 내가.